안녕하세요. 시대에듀 사회통합프로그램 종합평가 영주용 귀화용 실전 모의고사 문제풀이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1편의 영역별 연습문제 중에서 기본과정의 역사 두 번째 문제풀이 시간입니다. 11번부터 20번까지 문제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1번. 3.1운동 이후 중국 상하이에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세우고 독립운동을 이끌었던 인물은 1. 김구, 2. 유관순, 3. 안중근, 4. 윤봉길. 자, 답이 몇 번인가요? 네, 답은 1번입니다. 1번의 김구죠. 자, 3.1운동이 1919년에 일어났습니다. 1919년 3월 1일에 이제 시작이 되었는데요. 그리고 1919년 4월에 중국의 상하이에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만들었습니다. 이때 여기에서 독립운동을 이끌었던 사람은 김구이고요. 그래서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3.1운동의 결과로 일어났다, 이렇게 기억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유관순은 이 3.1운동에서 독립운동을 이끌었던 학생이죠. 그래서 3.1운동에서 독립운동을 이끌었던 학생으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3.1운동을 벌이고 나서 일본 경찰에 잡혀가서 감옥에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자, 안중근 의사는 일본의 총리 이토 히로부미를 죽였던 것으로 유명하고요. 윤봉길 의사도 일본의 고위 간부에게 폭탄을 던졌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독립운동을 위해서 애썼던 사람들인데요. 11번의 답은 1번 김구입니다. 12번 백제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삼국 중 가장 먼저 발전하였다. 2. 중국에 한자와 유교를 전하였다. 3. 중국과 일본까지 활발하게 무역을 하였다. 4. 대표적인 유적으로 부여 정림사지 5층 석탑이 있다. 자, 백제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찾기입니다. 자, 백제하면 삼국시대에 있었던 나라죠. 백제, 고구려, 신라 이렇게 세 나라가 있었는데요. 자, 백제가 삼국 중에서 가장 먼저 발전하였다. 맞죠? 백제가 4세기에 발전하고요. 그리고 고구려가 5세기에 발전합니다. 그리고 신라가 마지막에 가장 늦게 6세기에 발전해서 신라가 이제 삼국을 통일하게 되죠. 그래서 백제, 고구려, 신라를 삼국시대라고 말하죠.
자, 중국의 한자와 유교를 전하였다. 이것이 옳지 않은 답입니다. 자, 한자와 유교는 중국에서 들어왔습니다. 중국에서 삼국으로 들어온 거죠. 자, 그래서 중국에 하면 백제에서 중국의 한자를 전달했다, 유교를 전달했다 이런 의미라서 틀린 답이 되죠. 중국에서 들어온 것입니다. 네. 3번 중국과 일본까지 활발하게 무역하였다. 네, 배를 이용해서 바닷길을 통해서 중국에 또 일본에 가서 무역을 하였다고 합니다. 4번 대표적인 유적으로 부여 정림사지 5층 석탑이 있다. 자, 부여가 나오면 아, 백제의 문화가 있는 곳이구나, 백제의 유적이 있는 곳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백제의 수도가 부여와 공주였었거든요. 그래서 부여나 공주가 나오면 아, 백제하고 관계가 있구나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13번 보겠습니다. 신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 한국 최초의 통일국가를 이루었다. 2. 삼국 중 가장 늦게 나라가 세워졌다. 3. 유교를 국가 이념으로 유교 문화를 발전시켰다. 4. 동양에서 가장 오래된 천문대인 혼천의를 만들었다. 자, 답은 13번의 답은 1번입니다. 자, 한국에서의 최초의 통일국가를 이루었다. 신라가 첫 번째 통일국가입니다. 자, 삼국 중에 가장 늦게 나라가 세워졌다. 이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그 나라로서의 모양새를 가장 늦게 갖추었다. 이건 이제 전성기가 늦어졌다는 이야기고요. 나라를 세운 순서, 건국 순서를 보면 여러분이 5단계 책에서 한번 확인해 보세요. 건국 순서를 보면 신라가 먼저 만들어집니다. 신라, 고구려, 백제 순서로 나라가 만들어집니다. 하지만 발전한 순서를 보면요. 백제가 먼저 발전하죠. 백제가 아까 말한 것처럼 4세기에 발전하고 그 다음 고구려, 그리고 신라 이렇게 발전하게 됩니다. 그래서 건국한 순서와 발전한 순서가 반대이죠. 그래서 2번 틀렸고요. 3번 유교를 국가 이념으로 유교 문화를 발전시켰다. 아닙니다. 신라는 불교 국가였습니다. 그래서 경주에 가시면 불국사라는 큰 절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동양에서 가장 오래된 천문대인 혼천의를 만들었다. 자, 혼천의가 아니죠. 동양에서 가장 오래된 천문대는 이름이 뭐예요? 첨성대죠. 첨성대. 첨성대이고요. 혼천의는 조선시대에 세종대왕이 만들었던 천체 관측 기구입니다. 조선시대 세종대왕이 만들었던 별이나 달이나 이런 것들을 관측하는 기구예요. 여러분 그 10,000원짜리에 보시면 이 10,000원짜리 뒷면에 보시면 이 혼천의 그림이 있습니다. 그거를 한번 살펴보시고요. 그래서 13번의 답은 1번입니다. 14번 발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대조영이 고구려 유민들과 함께 세웠다. 2. 통일신라와 함께 남북국 시대라고 한다. 3. 5세기에 가장 발전하여 영토를 크게 넓혔다. 4. 고구려인들이 옛 고구려 땅인 만주에 세운 나라이다. 자, 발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한번 찾아봅시다. 자, 1번 대조영이 고구려 유민, 고구려의 남은 백성을 말합니다. 그래서 고구려 유민들과 함께 세웠다. 맞고요. 고구려가 멸망하고 남아있는 사람들과 함께 대조영이 만들었습니다. 자, 통일신라와 함께 남북국 시대라고 한다. 맞죠? 북쪽에는 발해가 있고 남쪽에는 통일신라가 있어서 남북국 시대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3, 5세기에 가장 발전하여 영토를 크게 넓혔다. 이것이 옳지 않은 답입니다. 여러분 5세기 하면 어떤 나라예요? 5세기는 고구려죠. 고구려. 4세기 백제, 5세기 고구려, 6세기 신라. 그때 가장 발전했어요. 전성기죠. 고구려의 전성기인데요. 그래서 3번은 고구려에 대한 설명입니다. 4번 고구려인들이 옛 고구려 땅인 만주에 세운 나라이다. 맞습니다. 그래서 답은 옳지 않은 것은 3번에 5세기에 가장 발전하여 영토를 크게 넓혔다가 옳지 않은 답이 되겠습니다. 15번 고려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벽란도로 아라비아 상인들도 들어와 무역하였다. 2. 왕건은 발해 사람들까지 받아들여 고려를 건국했다. 3. 고구려의 영토를 회복하겠다는 뜻으로 고려라고 지었다. 4. 유교 이념으로 나라를 건국했으나 불교 행사도 많이 열었다. 자, 고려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틀린 것을 찾아보세요. 벽란도로 아라비아 상인들도 들어와서 무역하였다. 이것은 맞습니다. 벽란도라는 항구가 있었어요. 거기로 중국 상인들 뿐만 아니라 아라비아 상인들까지 들어와서 무역을 했고, 그래서 지금 한국의 영어 이름이 코리아가 된 것이 이때 아라비아 상인들이 물건을 사가지고 가서 이거 어디에서 사온 거냐 물어봤을 때 고려에서 사왔다 이렇게 말하는 그들의 발음에서 코리아라는 단어가 생겼다고 합니다. 자, 2번 왕건은 발해 사람들까지 받아들여 고려를 건국했다. 이것도 맞습니다. 자, 3번 고구려의 영토를 회복하겠다는 뜻으로 고려라고 지었다. 맞아요. 회복하다는 다시 찾다 그 말입니다. 다시 찾다. 자, 4번 유교 이념으로 나라를 건국했으나 불교 행사도 많이 열었다. 4번이 틀렸습니다. 자, 고려는 유교 이념이 아니라 불교 이념, 불교 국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불교 국가였고 그래서 불교 행사도 많이 했습니다. 뭐 팔관회, 연등회와 같은 불교 행사도 많이 열었습니다. 그래서 틀린 것은 4번이 되겠습니다. 16번 조선 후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 서양의 여러 나라와 적극적으로 교류하였다. 2. 조선에 발달된 문물을 서양으로 수출하였다. 3. 배외 정책을 실시하여 나라가 더욱 발전하였다. 4. 정약용이 거중기를 만들어 수원화성을 완성했다. 자, 조선 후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맞는 것을 찾는 문제인데요. 답은 몇 번일까요? 답은 4번이 맞습니다. 4번이 정답입니다. 자, 1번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자, 서양의 여러 나라와 적극적으로 교류하였다. 그렇지 않습니다. 조선 후기에 흥선대원군이, 고종의 아버지인 흥선대원군이 어떤 정책을 펼쳤냐면요. 나라의 문을 닫고 다른 나라와 교류하지 않아요. 배외 정책이라고 하는데요. 배외 정책을 펼쳤습니다. 그래서 서양 나라와 교류하지 않는다. 배외 정책을 펼쳤어요. 그래서 적극적으로 교류하였다. 틀렸죠. 자, 이번 조선에 발달된 문물을 서양으로 수출하였다. 문물하면 문화적으로 만든 물건을 말합니다. 그래서 서양으로 수출했다. 서양으로 보냈다. 그렇지 않고요. 배외 정책을 실시하여, 여기까지 맞았죠. 배외 정책을 실시하여 나라가 더욱 발전하였다. 그렇지 않았던 것 같아요. 나라가 발전하는 것을 결과적으로는 이제 좀 가로막는 그런 역할을 했고, 이런 배외 정책으로 인해서 중국이나 일본보다 조선이 더 늦게 발전하는 그런 결과를 낳게 됩니다. 자, 4번 정약용이 거중기를 만들어서 수원화성을 완성했다. 이게 맞습니다. 정약용은 실학자였어요. 실학, 그 실생활에 도움을 주는 학문을 연구했던 실학을 연구했던 실학자였는데요. 실학자 정약용이 거중기, 무거운 물건을 도르래의 원리를 이용해서 쉽게 들어 올리는 것을 말합니다. 요즘으로 말하면 크레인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거중기를 만들어서 이 거중기를 이용해서 수원 화성을 10년 동안 지을 계획을 세웠었는데 3년 안에 화성을 모두 다 지었다고 합니다. 3년 안에 건축이 끝났다고 해요. 그래서 4번이 조선 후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입니다. 17번 세종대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 한글이라는 명칭은 세종대왕이 만들었다. 2. 조선시대의 법전인 경국대전을 완성하였다. 3. 훈민정음이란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한다는 뜻이다. 4. 조선의 네 번째 왕으로 과학기술에 관심이 많았다. 자, 세종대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1번부터 한번 살펴봅시다. 1. 한글이라는 명칭은 세종대왕이 만들었다. 한글이라는, 지금은 우리가 한글이라고 부르죠. 근데 세종대왕이 만들었을 때는 뭐라고 했냐면요. 훈민정음이라고 불렀습니다. 훈민정음은 훈 가르치다, 민 백성, 정 바르다, 음 소리에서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라는 뜻이에요. 근데 한글이라는 명칭은 주시경 선생님이, 주시경이라는 학자가 한글 연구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주시경이라는 학자가 훈민정음을 한글이라고 이름을 변경을 했습니다. 그래서 1번 틀렸고요. 2번 조선시대의 법전인 경국대전을 완성하였다. 법전, 이 경국대전은요, 세종대왕 때 만들어진 것이 아니고 그 이후에 성종이라는 왕 때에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경국대전을 완성했다 그러면 여러분 성종을 기억하셔야 되고요. 자, 3번 훈민정음이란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한다는 뜻이다. 아니라고 했죠. 훈민정음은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한다. 이것은 고조선을 세웠던 단군이 홍익인간의 뜻을 펼치려고 나라를 만들었다고 책에 나오거든요. 그래서 홍익인간의 뜻입니다. 홍익인간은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한다. 고조선의 단군을 생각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3번 틀렸고요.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조선의 네 번째 왕으로, 그쵸, 세종대왕은 조선의 네 번째 왕으로 과학기술에 관심이 많았다. 그래서 세종대왕 때에 여러 가지 과학기구를 만들었어요. 첫 번째가 해시계, 해시계인 앙부일구 해시계를 만들었고요. 그리고 물시계도 만들었습니다. 자격루라고 하는데요. 물시계도 만들었고요. 그리고 아까 말했던 혼천의, 천체 관측 기구죠. 혼천의 등 여러 가지 과학 기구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7번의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7번 아니고 17번이네요. 네, 17번의 답은 4번이고요. 자, 18번 보겠습니다. 신사임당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 이황을 훌륭하게 키운 어머니이다. 2. 한국 지폐에 있는 유일한 여성이다. 3. 고려시대를 대표하는 훌륭한 여성이다. 4. 신사임당의 시가 중국과 일본에서 칭찬을 받았다. 자, 정답은 몇 번일까요? 네, 그렇습니다. 2번입니다. 한국 지폐에 있는 유일한 여성이다. 여러분, 신사임당이 5만원권 지폐에 나옵니다. 1,000원에 이황, 5,000원에 이이, 10,000원에 세종대왕 모두 남자인데요. 5만원권에 나오는 신사임당만 여자 한 명이죠. 그래서 유일한 여성이다. 맞습니다. 자, 그럼 1번부터 어디가 틀렸는지 살펴봅시다. 1번 이황을 훌륭하게 키운 어머니이다. 이황이 아니고 이이죠. 이이. 5,000원 이이 아들, 5만원 신사임당 엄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3번 고려시대를 대표하는 훌륭한 여성이다. 고려시대가 아니고 어떤 시대예요? 조선시대죠. 조선시대. 4번 신사임당의 시가 중국과 일본에서 칭찬을 받았다. 신사임당의 시가 아니고 허난설언의 시입니다. 허난설언의 시죠. 허난설언이 아주 훌륭한 시인이었죠. 그래서 답은 18번에 2번이 되겠습니다. 자, 19번 수나라가 큰 군대를 이끌고 쳐들어왔을 때 평양 가까이 살수에서 크게 승리한 고구려의 장군은 누구입니까? 을지문덕 장군입니다.
자, 수도였던 평양 가까이 수나라에서 군대를 이끌고 쳐들어왔다고 해요. 그런데 이 을지문덕이 살수라는 큰 강을 위에서 뚝을 쌓아서 막았대요. 그러다가 전쟁에서 뭔가 불리해져서 이 수나라 군대가 후퇴할 때 그 살수의 강을 무너뜨려서 그 군대가 물에 빠져서 많이 죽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크게 승리해서 이 전쟁을 살수대첩이라고 하거든요. 이 전쟁을 살수대첩이라고 하는데 이 살수대첩을 승리로 이끌었던 장군이 을지문덕 장군입니다. 고구려 을지문덕 살수대첩 기억하시고요. 자, 20번 임진왜란 때 거북선을 만들어 일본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이끌었던 인물은, 자, 임진왜란 때 왜나라, 지금의 일본에서 이렇게 쳐들어왔어요. 침략을 해왔는데요. 그때 거북선을 만들어서 바다에서 전쟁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누구예요? 네, 그렇죠. 이순신 장군입니다. 유명하죠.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제 역사 문제를 20번까지 풀어보았습니다. 자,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수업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역사 수업을 마쳤고 다음에는 마지막 주제인 이제 지리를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